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퀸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10월 2일 퀸동주가 또 필리핀을 가게 되었습니다. 10월 2일부터 10월 17일까지 이제 필리핀을 가게 되었는데 가족들도 보러 가기도 하고 또 엄마랑 또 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필리핀 브이로그하고 필리핀 뭐 틱톡들이나 아니면 라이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따가 공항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지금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택시 타고 엄마랑 지금 같이 가고 있어요. Say hi. 여러분, 지금 인천공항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번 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인천공항 도착할 때 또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지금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Let's go. 여러분, 저도 도착했거든요. 지금 1터미널 지금 가고 있고 엄마랑 같이 필리핀 여행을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ove you, 끔씨. 아리아 보이시죠? 지금 엄마랑 같이 가고 있어요. Let's get it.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냥 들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오, 역시 확실히 그 휴가철이라 그런지 추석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도. 그쵸? 자, 엄마도 캐리어를 들고 있고 저도 캐리어를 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공항 안내도 볼 것 같아요. 네, 저희 이것도 붙이긴 해야 돼요. 안녕. 저희 아직 밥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밥을 먹을 겁니다. 엄마는 오늘 빨간 옷, 저는 하얀 색깔 옷을 입었어요.
여기 스케줄 먼저 해야지. 스케줄 먼저 보고. 야.
오늘 진짜 확실히 휴가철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여행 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줄도 엄청 길고, 네, 엄청 기네요. 뒤집어지네요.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또 비행기 탈 때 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가방을 싣고 있습니다.
Hello. Hi. 이제 곧 비행기 탑니다. 필리핀 Airline. 뚱뚱뚱뚱뚱뚱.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도착했고요. 지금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모들도 <laughs> 지금 같이 타고 있어요. 여러분 조심히 잘 갔다 오겠고, 마닐라에서 도착해가지고 그리고 한 번 더 경유를 타가지고 다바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 필리핀 마닐라 mommy. <laughs> Say hi. 여러분 지금 필리핀 마닐라 공항은 아까 전에 도착을 했고, 지금은 여기 그 세부나 다바오나 뭐 보홀 쪽 이렇게 가는 데를 지금 온 것 같아요. 다른 공항에 또 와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일단 저번에 왔을 때보다 확실히 깨끗하고 그리고 쾌적하고 좀 더
필리핀 Airline
발전한 것 같아요. 확실히 마닐라라 가지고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다바오랑 다르게 확실히 신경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진짜 깨끗해요. 네, 쓰레기도 없어요 진짜. Good good good. 그러면 이따가 지금 시간이 필리핀 시간으로 12시 37분입니다. 조금만 참으면 곧 도착입니다. 비행은 3시 30분. 비행은 3시 30분. 네, 비행이래요. 아시겠죠?
기다리다 앉아.
어.
화장실 안 가?
아, 나 이따가 엄마 나오면. 일단은 이따 만나요, 여러분. 안녕. 짜자잔. 오, 쾌적합니다. Hello, hi. Nice to meet you. Dito, Davao. Airplane. Good morning. 여러분 지금 다바오에 왔는데요. 지금 가족분들이랑 만났고 지금 한 5시, 아침 5시거든요. 저 잠 한숨도 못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피곤하긴 한데 어쨌든 또 필리핀 하루 첫날을 좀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6시간? 6시간 반 정도 비행기 타고 온 것 같아요. 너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아침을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띠봉꼬를 갈 겁니다. 아시겠죠? Bye bye. Subscribe, like, share, comment, please. Thank you.
Meron na oy, balay ni Sandro. Lokos ba? Lokos sa balay. Balay ni Sandro. Gani oh. Oo. Abot sa bisag hapon. Gani. Ano, hatag gani ang kuan? Yang presidente na maligya bugas. Karon? Oh, dito sa kuan, dito sa Cebu, namaligya bugas tag 20 kilo.
여기 지금 또 새로 여기 지금 방을 또 만들었는데 주방, 여기는 약간 세면대, 그 작은 세면대 있고 화장실입니다. 근데 이거 flush가 안 된대요. Flush가 안 되고. Hello, welcome 띠봉꼬 house. <laughs> 근데 또 여기는 조카. Meron dito?
Ha?
Meron dito? Okay? Taas? Tingin ako. Tingin ako.
Mahulog ka ta. Yeah.
Ah, very dirty upstairs. Sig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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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Ang lagap pa ka na.
오, naku. Sino yan?
Big space.
Tito?
Kuya Jem Jem.
Ah, Jem Jem yan.
O Kuya BJ.
Saan BJ?
Ah, tulog.
Ah, Tulog yan. 오, 입었어요, 여러분. 이거 삼촌이 만들어준 필리핀, Korean, South Korean 만들어준 티셔츠입니다. Thank you, Tito. Thank you, Tito Roldan. 죽은 줄 알았어. 뭐야, 죽은 거야, 뭐야? 자고 있나 보다. 숨 쉬고 있나? 아이고, 자고 있네. Sleep na, sleep na. 어.
Makan lang ako pa doon sa'yo. Gani, kay sa'yo. Maulaw man sad ka. Oh, ano to?
아.
Kamay lang po.
Ano na? Ano ka?
Ah.